근데 이제 삼성이 가격이 삼백오십구만 원, 화웨이가 이천팔백 달러에서 삼천삼백육십 달러로 하니까 삼성이 좀 더 싸게 나왔어요. 더 성능이 좋고 여러 가지로 좋은데 화웨이보다 싸게 출시됐다라는 점이 좀 좋은 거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헤로입니다. 삼성에서 두 번 접는 폰이 드디어 나왔죠. 트라이폴드라고 해서 나왔는데 또 많은 테크 리뷰어 분들께서 가셔가지고 상세히 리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일찍이 일 년도 더 전에 나왔던 화웨이의 두 번 접는 폰, 트라이폴드 폰을 분석해갖고 뭐 이슈가 있었던 점이라든가 여러 가지들을 설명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저는 이제 제품 리뷰보다는 공학적인 관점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화웨이가 심지어 더 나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에서 확실히 좀 약간 이런 부분들은 좋고, 아 이건 좀 아쉬운데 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트라이폴드가 전 세계에서 딱 두 모델밖에 없습니다. 일 년 전에 이미 나온 화웨이의 메이트 엑스티 얼티메이트라는 것과 지금 나온 삼성의 갤럭시 Z 트라이폴드가 되겠는데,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서 가격부터 두께라던가 사용성, 소프트웨어까지 전부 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겉으로 보기에 큰 차이가 바로 화웨이는 infolding과 outfolding을 두 개 동시에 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갤럭시가 Z라고 Z라고 하긴 했지만 실제로 트라이폴드로서 Z 모양이 되는 거는 화웨이의 트라이폴드 폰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이슈가 많이 있었죠. 이 주름 부분에서 제대로 이렇게 막 꾸불꾸불한 부분들, 엄청나게 이게 꿀렁꿀렁거린다는 부분도 많았고, 화웨이 제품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삼성 거 말고. 그래서 논란이 많았는데 애초에 이게 재고도 많이 안 나왔어요. 칩도 공급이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문제로 잘 안 됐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부서진 제품들이 많이 얘기가 됐지만 사실 해외 테크 리뷰어 분들 보면은 그래도 트라이폴드 괜찮다라고 하는 의견들도 꽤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화웨이가 이제 에이에스 센터에 얘기를 하면은 약간 검사 같은 거 잘 안 해주고 뭐 사용자 오류라서 그렇다 이렇게 약간 대응을 좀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지탄을 받긴 했거든요. 그런 구조에서 봤을 때에 기존의 infolding과 outfolding이라는 Z 모양으로 접히는 화웨이 폴더블 대비해서 이 삼성의 갤럭시 트라이폴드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안으로 접혀요. infolding으로. 그러니까 원래 있는 그 폴드 시리즈 있잖아요. 그 Z 폴드 시리즈에 패널만 하나 더 붙여갖고 안쪽으로 접을 수 있도록. 그래서 메인 디스플레이가 접고 나면은 바깥으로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구성 테스트의 보호 중심으로 굉장히 신경을 썼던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 게, 자, 안쪽으로 접으면은 그 뒷면에 디스플레이가 따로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펼치면은 보고 있던 디스플레이가 꺼지고 안쪽만 딱 펼칠 수 있도록 디스플레이 패널 자체는 화웨이 폴더블 폰보다 뭔가 한 개가 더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머플렉스 힌지라고 하는 infolding이니까 많이 접히겠죠. 근데 물방울 힌지이기 때문에 최대한 주름을 없애면서 하는 형태로 무게를 배분했다고 합니다. 근데 화웨이는 애초에 지금 보고 있는 장면 있잖아요. 보고 있는 디스플레이를 보고 있다가 그대로 보면서 펼쳐서 그대로 쓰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고 있던 부분이 그대로 확장돼서 연장되는 느낌이거든요. 요게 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얘기 나온 김에 보면은 삼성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 니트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따로 이렇게 명시가 안 돼 있죠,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근데 피피아이는 오히려 화웨이가 더 높아요. 그리고 해상도도 화웨이가 조금 더 높은 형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근데 둘 다 동일하게 십 인치 형태가 되니까 우리 태블릿이 보통 십일 인치, 십삼 인치 이렇게 나오잖아요.
거의 그 정도의 사용성을 경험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다. 다만 안쪽으로 두 번 접으니까 안쪽에 있는 그 태블릿용으로 쓰는 그 패널 전체가 보호가 되는 느낌이 있을 거고, 화웨이는 한쪽 면을 계속 이제 보고 있다가 전면을 보고 있다가 펼치게 되니까 그쪽만 약간 긁힐 수 있다거나 이런 문제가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주머니에 놓고 다닐 텐데 열쇠 긁힌다거나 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또 여기 보시면은 주사율의 차이가 있어요. 이게 구십 헤르츠였는데 화웨이는 백이십 헤르츠로 올라가서 프리미엄급으로 톡톡히 지원을 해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피더블유엠 dimming이라고 해가지고 Pulse Width Modulation dimming이거든요. 이게 펄스의 width가 어떠냐에 따라서 밝기를 줄이고 싶으면은 깜빡깜빡거리는 정도를 약간 낮춰가지고 평균 밝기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천사백사십 헤르츠 같이 엄청 높게 올라가는데 요거를 조정함으로써 눈에는 거의 깜빡거림이 체감이 되지 않는데 그래도 디스플레이 밝기를 줄임으로써 전력을 효율적으로 쓰는 그런 거를 적용을 했다라고 해서 좀 많이 화제가 됐었죠. 근데 아무래도 가장 큰 부분은 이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두서 달 있다가 나올 갤럭시 다음 버전에 탑재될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파이브가 아니고 올해 에스 이십오에 들어갔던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가 들어간다. 성능이 엄청 좋잖아요. 그러니까 프리미엄급인 만큼 프리미엄에 해당하는 에이피를 넣었는데 화웨이는 기린 구공일공 칠 나노미터 자체적으로 설계해가지고 에스엠아이씨에서 아마 뽑았을 프로세서인데 얘 성능이 엄청 안 좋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폼 팩터는 trifold로 굉장히 나아갔는데 그만큼 에이피가 좀 지원을 해주지 못하는, 디램은 둘 다 십육 기가로 들어갔거든요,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로. 근데 에이피가 이 정도로 되니까 아, 좀 아쉽네, 이런 것들이 있겠죠. 사실 똑같은 걸 돌리더라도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삼 나노 공정에서 만들어지기도 했고 설계가 워낙 잘 된 제품이기 때문에 칠 나노 화웨이 칩셋이랑 비교해봤을 때 성능은 물론이거니와 전력 효율도 좋고 발열 관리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좋, 좋을 거거든요. 뭐 그래픽 처리라든가. 그리고 스냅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hexagon 프로세서로 에이아이도 잘 처리를 하기 때문에 최근에 나오는 그런 갤럭시 에이아이에 해당하는 제미나이 기반의 어떤 on-device 에이아이도 굉장히 잘 구현을 해주고 지원을 해줄 거예요. 근데 화웨이는 이제 그게 안 되겠죠. 물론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또 뭔가 출시가 될 수도 있겠지만도 작년 거랑 비교하기에는 삼성이 늦은 감은 있지만 늦은 만큼 확실히 프리미엄급으로 대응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rifold의 사실 장점을 살리려면은 이 trifold 세 면의 디스플레이에다가 각각 멀티태스킹 할 수 있도록 마치 휴대폰 세 개를 쓰는 느낌으로 뭔가 활용을 할 수 있을 부분이 있을 텐데 좀 빡센 걸 돌리려면 좀 힘든 부분들이 있을 건데 갤럭시는 이제 그런 걱정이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 부분은 아무래도 이 카메라 부분이 될 텐데 애초에 지향점이 약간 달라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억 화소 메인 카메라를 넣어줬거든요. 그러니까 카메라도 프리미엄급으로 딱 넣어주고 광학줌 같은 경우에는 망원 카메라 세 배 지원을 하니까 총 한 삼십 배 디지털 줌이 가능한 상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손떨방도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 에이케이까지 지원하고 이렇게 프리미엄급으로 간 거고, 화웨이는 일단 오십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를 넣고 가변 조리개를 넣었어요. 이게 지향점이 다르다는 게 이게 가변 조리개를 실제로 넣어버리니까 저기 뭐 뒤에 저 카메라 손도 엄청나게 크잖아요. 사실 가변 조리개를 넣는다라는 것 자체가 빛에 들어오는 양을 물리적으로 조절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구멍이 크게 되거나 작게 되거나 함에 따라서 빛의 양을 조절함으로써 애초에 물리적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통해서 화질을 개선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또 광학줌도 오 점 오 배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또 잠망경 렌즈로 오 점 오 배 광학줌까지 지원하니까 뭔가 사진의 질감이나 피부 톤 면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죠. 그러니까 화웨이 애초에 카메라의 하이엔드 측의 가변 조리개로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은 원래 울트라 시리즈에 굉장히 빡세게 들어가는 그 카메라를 지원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봐야 할 부분이 이제 배터리인데, 두 기기 둘 다 오천육백 밀리암페어 시로 동일한 배터리 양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충전에 있어서 좀 달라요. 충전에서 항상 이 중국 기업들이 충전에 좀 빡세게 가잖아요. 화웨이는 육십육 와트까지 지원하는데 삼성은 사십오 와트, 원래 이제 슈퍼차지 이 점 영 그걸 지원을 하는 거고, 무선 충전도 화웨이는 오십 와트까지 지원해요. 그러니까 삼성의 유선 충전보다도 화웨이의 오십 와트 무선 충전이 더 전력을 많이 지원하는 거 보이시겠죠. 물론 이제 전력 손실이 있겠지만 삼성은 무선 충전을 십오 와트까지 지원하니까 충전 속도에서 화웨이가 좀 더 빠르다. 근데 충전하는 것도 이 충전 상태에 따라서 이 전류가 흐르는 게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기기에서 흔히 쓰는 그런 제품들을 봤을 때에 화웨이 거의 그런 고속 충전 자체가 우리한테 크게 와닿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런데 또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갤럭시 에이아이가 될 것 같은데, 구글이 지금 에이아이 지금 제일 잘 나가는데 그 구글과 협력을 해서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이 원 유아이 에잇을 지금 구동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모든 구글 서비스, 유튜브, 지메일 모든 걸 다 유연하게 지원하면서 에이아이가 결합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번에 또 이제 화면이 십 인치로 커지니까 덱스를 키보드로 딱 쓸 수 있도록, 마치 노트북도 쓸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게 되니까 여기서 소프트웨어 확장성이 있다라는 거죠. 반면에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하모니 오에스라고 자체 화웨이 오에스를 쓰다 보니까 그 안에서 또 생태계가 국한되는 거죠. 그래서 해외 사용자들한테는 사실 구글을 포기하면서까지 하, 하모니 오에스를 써야 되나 약간 이런 게 있어서, 그래서 약간 내수용이다 이런 비판을 받는 부분들이 그런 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이 가격이 삼백오십구만 원, 화웨이가 이천팔백 달러에서 삼천삼백육십 달러로 하니까 삼성이 좀 더 싸게 나왔어요. 더 성능이 좋고 여러 가지로 좋은데 화웨이보다 싸게 출시됐다라는 점이 좀 좋은 거고, 또 내구성 등급에서 삼성은 아이피 사십팔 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방수 방진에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상황인 거죠. 근데 화웨이는 이게 방수 등급이 명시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구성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건데, 그 측면에서 뭐 굉장히 얇게 만들었다. 화웨이가 무게도 이백구십팔 그램이니까 삼성 삼백구 그램보다는 한 십일 그램 가벼워서 둘 다 무겁긴 마찬가지죠. 근데 그런 면에서 약간 좀 뒤에 나온 삼성이 훨씬 더 폴더블을 리딩했던 기업답게 좀 내구성을 잘 맞춰서 나오지 않았나라는 판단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워낙 부품값도 많이 들고 하이엔드급으로 카메라랑 에이피 칩셋 같은 것들 다 넣어주다 보니까 뭔가 좀 싸게 만들 구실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그 안쪽으로 다 infolding으로 두 번 접는 폰이 갤럭시 스타일이다 보니까 선택과 집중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보고 있던 화면을 약간 이제 확장해서 이렇게 펼치는 구조가 되다 보니까 하모니 오에스가 유아이적으로 한 개 펼쳤을 때, 두 개 펼쳤을 때, 세 개 펼쳤을 때 전부 다 화면이 구성이 잘 돼 있어요. 근데 갤럭시는 안에 거 펼쳐서 쓰려면은 반쯤 폈을 때는 거기에 맞는 유아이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지 않겠다라는 걸로 보이고, 물론 소프트웨어적으로 나중에 지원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펼쳤을 거면 아예 펼쳐서 써 라고 하는 컨셉으로 갔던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두 개 폈을 때, 세 개 폈을 때 여기에 구분해서 소프트웨어를 지원하는 것이 아직은 니즈가 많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판단하고 그렇게 구성된 것 같습니다. 근데 Z자로 접히는 게 아니라 infolding, outfolding으로 따로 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내구성으로 infolding으로만 구성을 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내구성에서의 첫 번째 선택, 그리고 펼쳐서 쓰려면은 쓰고 접어서 쓰려면은 다른 디스플레이 이용해라라는 그런 접근에서 선택과 집중을 하지 않았나라고 판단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한번 빠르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언리얼텍 점 에러에서 다양한 소식들 많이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들도 제가 전달드리고 있고, 짧은 소식들 그리고 도움이 되는 소식들, 제가 최근에 애플 쇼케이스 갔다 왔다는 소식들, 이런 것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러였습니다.